저한테 맡기십시오!
오케이, 오케이. 난 금방 따돌릴 수 있어. 걱정하지 마.
나쁜 경찰들.
날 추격하고 있군.
이걸 어떻게 봐?
일로 가면 되겠구만.
음, 이거 이거 지하철 지하 아, 지, 아 그 열차 열차 가는 그거 뭐래 그
오케이, 기억로 알았어.
활로?
절로 가면 됩니다.
철 철도 거기 구멍 어, 알죠 뭔지.
자,
활이요?
아, 여러 크롱, 여러 크롱이 있음. 아, 안 걸렸어. 어우씨, 걸릴 뻔했네.
이거 그렇게 하면 되지 않아요? 제가 경찰 따돌렸으니까 저랑 바꾸면 되지 않아요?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아버님 개척자였군요.
오케이, 됐습니다. 따돌렸어요. 따돌렸잖아. 언제, 야, 너네 안 따돌렸냐?
나이스.
저 따돌렸어요.
저요?
야, 너네 다 따돌려야 돼.
저 따돌렸어요.
저, 저 조금만 기다리면 돼요. 지금 다
오케이.
<clears throat> 야, 이거 어디 숨은 다음에 X 누르고 있으면 돼.
아, 뭐, 경찰쯤이야, 뭐. 식은 죽 먹기지.
됐다, 따돌렸다.
샹.
아, 이거 가면 안 써가지고 가면 써야 된다. 경찰 따돌린 다음에.
그럼, 그럼. 경찰. 저쪽.
저 다 따돌렸어요. 누구, 누구 안 따돌렸어요?
아야. 역시.
미안, 들켰네.
자연스러웠어요.
지도상 일단은 어디로 가야 되냐? 아, 한 이쯤으로 와야 될 텐데.
어, 따돌렸어, 따돌렸어. 따돌렸어요, 따돌렸어.
아, 맞네. 아, 노란 색깔 떠있네. 가자, 가자. 가자, 가자, 가자. 아우, 드디어 목표 미션 완료했습니다. 두 번째.
근데 길 가다가 누가 복면 쓰고 운전하고 있으면은 제가 경찰이어도 의심할 것 같은데.
<laughs>
그렇지 않을까요?
아니야.
코스프레 차량이라 하면 되지.
벗어보세요 하면요.
어머 하고 뺨 때리지.
어.
어머! 경찰은 제 적성이 아닌가 봐요.
가자, 가자.
이거 열차가 와요?
노래나 틀까? 냐냐냐냐냐. 노래 안 틀어지네.
안 돼요. 그것은 아니, 안전운전 하셔야 돼요.
아, 맞아. 나 안전운전 안 하면 그거 뜨지?
네.
경찰. 라라라라라라라라. 안전하게 가야지, 그러면 뭐. 안전하게 가야지. 라라라라라라라.
따라따라 따라나나나나.
아,
널 부르는
여러분들 일종 면허는 지름길을 개척해 나갑니다. 어?
잠깐만, 열차가 날 쳤어.
숑! 숑! 오호! 금방 오네. 야, 내 차, 내 차 왜 파괴됐냐? 누가, 누가 부셨냐?
응? 임종호.
맞아요.
아, 내 오토바이 누가 또 부셨어!
임종호.
맞아요.
말 없잖아.
다 왔다.
말, 말, 없, 말 없으면은 원래 말 없는 자가 그거라고, 말 없는 자가 천리 간다고.
<laughs> 말 없는 자가 아니라. <laughs> 야, 일단 왔다. 오케이. 자, 금방 도착했네요. 이것들을 가지고 네 번째 마지막 미션을 해결하는 거지.
하나 남았어요. 그 경찰, 경찰, 경찰 터는 거.
어우, 잘생겼다.
경, 경찰 이거 할 줄 아는 사람 있어요?
이거 경찰?
예.
어, 너는 경찰하고, 나, 내가 개리 될 것 같게.
네. 이거 경찰 뛰면 안 되고 걸어 다녀야 돼요. 어깨빵도 때리면 안 되고 눈도 마주치면 안 돼요. 경찰서 들어갈 때.
그럼 너가 뭐 개리 될 거, 할- 아니, 아니다. 내가 개리 될 것 같게.
진정해야 돼요.
그냥 개리 가만히 있으라고 하려고.
게리야. 게리야. 쩐다.
그럼 그렇게 말이 없었어요. 그때부터였을까요?
큰 말이 없어. 아, 또 보험사한테 전화해야 돼. 아, 한 판 할 때마다 보험사 전화하냐? 모스 보험사.
어, 실수예요. 실수, 실수. 실수라고요. 실수, 실수라고. 시- 실수라고.
뭐야, 한 방에 죽었어.
실수라고. 실수라고.
Hello, this is Morse Mutual Insurance.
실수라고. 실수라고!
Sure.
어머,
아, 진짜.
이런, 씨. 아, 잠깐만, 야.
맞춰볼 테면 맞춰봐. 아!
어이, 실수. 이 차는 누구 거야?
야, 구루마 꺼내야 되는데.
야, 쇼핑해야겠다.
집까지 가야 되잖아.
집 가깝네.
아, 차, 차 사라고? 차 아까 전에 어떤 거 말했죠, 여러분들?
집까지 누가 데려다 줄 사람. 저 집 좀 갔다 올게요.
어, 갔다 와. 엔터티가 어딨어? 아, 이거야? 칠십구만 오천 원짜리? 이게 그렇게 좋아?
집 간 다음에 왜 싸?
가는 길에.
아.
가는 김에 해서 쏘면은 좋잖아요. 눈이 좋고 좋고.
젠트로노?
젠트로노, 젠트로노, 젠트로노 어딨지? 위에, 위에 있어? 자, 위에서부터 내려. 아, 이거, 이거구나. 칠십이만 오천 원짜리.
와우.
이거 만들기가 산 차 아니야, 이거? 젠트로노가?
맞아요.
만두가 저거 샀다고요?
맞는 것 같은데, 저거?
맞아요. 님들아, 젠트로노랑 비슷한 종류의 차가 뭐예요?
젠트로노가 무슨 차인데요?
슈퍼카.
저 방탄대요?
슈퍼카.
방탄대요?
어?
어.
방탄대요? 슈퍼카다가
구루마 말고, 구루마 말고.
나는, 나는 큰 그림을 그리고 있어요.
방탄차는 그거밖에 없어요?
<laughs>
엔터티? 엔터티가 좋아요? 나 엔터티 사야지, 그러면.
저는, 저는 크게, 어, 어, 어떤 걸 살까? 버기를 살까요, 여러분들? 버기 어때요, 버기?
와우.
부담 없는 차량들이야, 다.
치타는 별로예요?
치타? 치타도 이쁜데? 사람들이 근데 기능 보고 얘기하는 것 같아. 헬기, 야, 헬기 사면 이것도 파괴돼도 보험으로 돼?
헬기 보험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.
야, 지금, 아, 지금 헬기도 다 살 수 있을 것 같은데?
에이, 젠트로노 겁나 빠르네.
젠트로노가 엄청 빨라?
예. 젠트로노가 겁나 빠르네.
엔터티는, 엔터티는?
엔터티 훨씬, 젠트로노 두보다 좀 느려요.
음, 집부터 사야 돼요. 저는, 저도 집 있어요, 여러분들. 뭔 소리예요? 우리 집 보여줘요?
근데, 아, 아, 엔터티가 더 빠른데 젠트로노가 커버링이 좋대요.
야, 우리 집 어딨냐? 오케이, 여기 있다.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.
헐, 뭐야? 피해줬으니까 천오백 원밖에 안 줬어.
라라라라. 라라라라.
아, 네, 비싸면 좋은 차야.
랄랄랄랄라 랄랄랄랄랄라.
맞아요.
뭘 고민해.
안녕하세요.
야, 거기서! 저기요, 거기서 주세요. 야, 그 차, 그 차 좋아 보인다. 아이까. 아! 야, 멈춰!
구루마 얼마예요?
멈춰줘요! 멈춰요! 멈춰! 멈춰! 야, 차에 기스 내기 싫단 말이야. 야, 멈춰! 야, 멈춰. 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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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야, 내 오토바이 누가 타고 있냐?
아! 아씨.
구루마 얼마인지 봐야지.
야, 내가 비키라 했잖아. 아, 진짜. 왜 그러냐. 아. 왜 그러세요? 저, 짠. 피해요! 다들! 아! 내가 피해야 됐구나. 입금해야 돼. 이 돈을 입금하는 습관을 가져야겠어. 백만 원 됐다. 이거 백만 원 모으는데 그래도 꽤 걸렸어. 나 처음에 영원 있어가지고 편의점 턴 다음에 미션 해가지고 지금 백만 원 벌었어요, 겨우.
맞아. <laughs> 편의점, 편의점.
네.
편의점 개꿀잼.
일 점 사는거 재밌죠?
네가 도망가봤자 벼룩이다.
그때부터였을까요? 벼룩이 된 게?
그니까.
별 떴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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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, 예. 아, 저 주신다고요? 아, 예, 감사합니다. 아, 죄송합니다.
머싸야, 너 내 오토바이 타고 있지?
아우디다!
아니요.
아닌가? 야, 마크는 아우디처럼 돼 있는데 아닌가? 오비 어쩌고 돼 있는데? 야, 근데 지티에이 하면서 느낀 건데 나는 차가 뭐 포르쉐, 페라리 이런 것만 있는 줄 알았는데 세상에 차는 엄청 많구나 느꼈어.
많아요. 엄청 많아요.
그래, 여기 있는 차 이름 다 바뀐 것 같던데.
아, 진짜?
그리고 저기 저희 척살부대 있는 것 같은데 다섯 명이 저한테 다가오거든요?
도망쳐요.
경찰 떴다. 아, 저작권 때문에 이름을 바꾼 거야? 다?
그렇겠죠?
아니, 차들 여기서 해주면 좋은 거 아닌가?
아, 이거 방탄차는 구루마밖에 없는 거예요?
오히려 돈 주고 해줘야 될 텐데, 지티에이한테.
그럴걸?
아, 왜 그러세요? 운전 똑바로 안 해요, 경찰 아저씨?
운전 똑바로 하란 말이야!
아, 경찰 아저씨가 말이야, 어?
와, 이거 비행기 타이탄 한번 놀아.
라라라라라. 젠장. 내 앞에 경찰이 있다. 천천히 가야겠군. 그만 쫓아와라. 그만하라. 아, 왜 일로 와! 야, 아! 쓸데없는 녀석.
와.
쓸데없이 세밀하네. 요놈. 아, 경찰 박으면 그것 뜰 뻔했다. 실제 운전 실력이라뇨. 여러분들, 실제 운전은 이거보다 더 잘합니다.
아! 길에서 담배 피시면 죽어요! 죽어라!
<laughs> 아, 길에서,
아이고.
따귀짝을,
길에서 담배 피면 죽었었구나.
따귀짝을, 씨. 으이씨.
마마.
벌금 오만 원!
스릴을 즐기는 나. 꺄! 꺄! 바퀴 고장났어. 꺄! 꺄! 새로운 차선이 생겼다. 끝 차선. 아!
뭐야, 이거.
아니, 끝 차선으로 가겠다잖아. 내가 옆에 붙어서 가잖아. 아이, 좁다. 아이고, 좁다. 야, 야, 옆에 차선 침범하지 마라. <laughs> 내 차선이다. <laughs> 짜자자자자. 자, 일단은 저희 집 소개해드릴게요, 여러분들.
와, 이쁘장한 생긴 여자가 나한테 총 쏜다.
라라라랄라.
무서워. 사람은 얼굴만 봐서 판단하면 안 돼.
제,
내가 지금 골로 갈 뻔했거든?
저희 집은 여기에 있어요.
뭐야? 길 가다 누가 나 톡 치고 갔어.
길 가다 누가 널 덮치고 갔다고?
톡!
<laughs> 아, 잘못 들었구나. 말이 길, 말이 진짜 이상하게.
야, 랄랄랄랄랄랄라. 아싸, 내 집에 도착했군. 가자. 뭔 차고야! 내일 밥도 먹고 여기서 컴퓨터도 하고 다 한다고요. 컴퓨터 안 보여, 여기?
이게 집이에요?
밥 먹고, 자고, 어? 차고, 어, 차고래. 아, 차도 놀 수 있고. 만능, 만능 집이라고.
그렇게야 하죠.
야, 야, 나가는 법을 모르겠어. 나왔다. 야, 내 차, 어, 야, 내 차 역시. 세상에서 한 대밖에 없는 내 차다. 이름은 쭈구리라고.
그런 차도 있었어요?
어, 쭈구리라고 있어.
뭐야, 나 칠천 원 걸렸어. 칠천 원
야, 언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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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너 왜 칠천 원 걸렸냐?
모르겠어요. 저한테 저 죽이시면 칠천 원 얻으십니다.
그래서 너 찾고 있어. 쟤네 왜 이렇게 멀리 있냐?
이거 엔피씨가 저한테 칠천 원 건 것 같은데. 겁나 많이 걸었네. 근데 뭔 짓을 했지?
대리인데 저거. 이건가? 못 써라. 야, 야, 빨리 스- 미션 하자. 핑민아.
초대해 주세요.
네.
미션 하자.
잠깐만요.
우, 우. 아야. 아, 내 쭈구리 앞에가 얼굴이 사라졌어. 쭈구라. 야, 저기 총상점 아니야? 여기다. 오케이. 총 좀 사고 올게요. 야, 여기는 총상점이 좀 특이하게 돼 있다. 야, 옆에도 있어. 쩐다.
와우.
이제 탈옥인가?
쟤 뭐, 야, 원래 옆에도 있었냐? 나 몰랐네. 아, 이건 싫어요. 어? 다 되네, 이제.
탈옥, 탈옥이 아니라 이번에 그거예요. 이번에 그 경찰, 경찰 미션.
음.
플래시.
어, 비 온다. 어, 초대왔다.
나나나나나나나. 나나나나나나.
저 그거 차에서도 쏠 수 있는 그 따발총 그거 뭐예요? 이름이? 그거 살라고요.
에스엠지.
엠에스지요?
어.
네. 아줌마, 엠에스지 하나만 주세요.
가자. 주인 죽여요. 왜 이렇게, 왜 이렇게 악하게 삽니까? 뭘 죽여요, 자꾸.
엠에스지 어디서 팔아요?
착한 생활을 하자고요.
맞아요. 엠에스지 안 팔.
주인 주,
젠트러너? 집사라고?
초대했어, 얘들아. 개리 없나? 개리 어디 갔어요?
돈 좀 벌고.
개리야?
이거 미션에서 돈 벌면 할게요.
개리야, 마이크 안 들려.
애들이 저한테 올인해줄 거예요. 그쵸?
개리야, 진짜 마이크 안 들려.
죄송해요. 있다니깐요. 있어요. 있다고! 이랬는데.
쩐다.
여기서 돈을 분배해줄 수 있거든요, 리더가. 그러면 최대 칠십 퍼센트까지 분배가 돼요.
아버님!
<laughs> 핑맨이 칠십, 나 칠십 퍼센트, 핑맨 삼십 퍼센트, 애들 영 퍼센트.
그렇게 할 건데요?
에바예요.
여기 있다.
머싸는 뭐 하니까 십 퍼센트 줘야지.
싸웠다. 못 싸웠다!
머싸야 들어와.
저 아버님, 저는 방송의 꽁트의 역할을 하잖아요.
어.
근데.
그거에 맞는 할당량 한 이십 퍼센트만 챙겨줍시다.
이따가 생각 좀 해볼게, 그거.
<clears throat> 뭔 소리야, 내가 칠십 퍼센트 너네 다 영 퍼센트야.
허가.
헐.
눈물 주룩.
눈물이 차올라서 고개 들어.
지금 추천수 몇 개인가 볼까요? 아, 우리 시청자분들 추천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아, 추천 감사합니다.
나 경찰 안 했지?
야, 우리가, 우리가 저거.
제가 경찰 할게요.
제가 개리 데리고 가라며요. 제가 멋사 데리고 갈게요.
아, 내가, 내가 게리 데리고.
오케이, 오케이.
게리야, 가자.
이거 할 줄 알아요? 경, 경찰 할 줄 아세요?
완전 나가.
조용히 해.
경찰 할 줄 몰라요?
얜 다 알지.
난 항상 준비돼 있어.
게리야, 가자. 고고고고. 머싸야, 너 진짜 못생겼다.
인정.
사람 얼굴 보고 못생기다 하지 말랬어요.
더럽다.
<laughs>
음.
멋쟁이 신사 나가신다.
마지막에 이상한 거 있지 않았냐?
스파이가 있는 것 같아요, 저희 팀에.
마지막 진짜 이상한 거 있었는데?
이거 저희 경찰, 경찰 불러야 돼, 경찰.
야, 자전거 뒤에도 탈 수 있냐? 너 뒤에 여기 타, 바보야. 빨리 여기 타.
에?
여기 타, 여기.
이거 아니에요?
아, 여기 타, 빨리.
경찰차 훔쳐야 돼?
예, 저희, 저희 사람 죽여가지고 경찰 불러놔야 돼요. 그리고 경찰차 탄 다음에.
자, 오빠 날려!
됐다, 경찰 탔다.
오케이.
경찰차, 경찰차.
야, 권총밖에 못 쓰네?
저희 경찰, 경찰입니다.
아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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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쟤 미친 거 아니야? 야, 돌았나? 아, 아, 야, 쏘지마, 경찰 온다고.
야, 야, 경찰 하나만 뜨게 하자.
일단 이거 훔쳐야 돼요. 내려요.
경찰 오면 안 돼.
타요.
자, 저희는 이 차량을 훔치는 미션이에요. 일단은 저희가 갱들을 죽인 다음에 차, 차를 뺏어오면 돼.
어서 내가 운전할까?
가자, 가자.
그냥 경찰 따돌리면 되는 거 아니에요?
어.
따돌리러 가죠.
내가 운전할게.
가속.
아!
예, 빨리 달려인다.
멋사야.
바람 가는 길을.
멋사야. 내가 운전할게.
당연스러웠어.
내가 운전할게.
<laughs> 회전의 여왕, 여왕 떴어. 회전의 여왕.
<laughs>
얼마나 많이 돌았으면.
처음 봤어.
프리님 백 개 고맙습니다.
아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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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있으면 되지 않아요?
어, 방금 그런 거 처음 봤어. 태어나서.
봐봐요. 제, 제가 이 경찰서 들어가면은 눈도 마주치지 말고 걸어야 돼요. 뛰지도 말고.
어, 알았어. 헬기.
오토바이가 갑인데 박으면 죽어요.
야, 잠깐 헬기. 어우, 씨, 야, 어우, 피했어.
됐다요?
뭐지? 뭔가 바퀴가 이상한 것 같은데. 아!
후진, 후진, 후진.
똑바로 운전하래!
뭐 한 거예요?
가자, 가자, 가자.
후진했었어야 돼요.
삑, 삑.
아니,
으아!
할 수 없었어.
으아!
저 화물선 재밌어 보인다. 저 경찰서 앞에.
알아. 쟤 지나친 다음에 좀 숨을게.
에?
으아!
위험해!
야, 저 그냥 헬기 격추시킬까 짜증나는데?
야, 너 거기서 천천히 와라, 제발.
에?
정말?
멀리 갔어요, 이미.
됐다.
제발 천천히 와.
음, 여기 있으면 되겠지?
아니요?
아, 씨. 아, 헬기 개오버임.
격추시켜요, 격추, 격추. 아, 저희 격추 못 시켜요. 총 없어요.
아, 그러네.
여기 있죠? 고개 숙이고.
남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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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남자?
오나? 올 것 같은데.
아씨.
올 것 같은데.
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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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오, 남자.
와, 피.
고. 됐다. 경찰서 쪽으로 가죠? 다 따돌린 것 같은데.
아직 안 따졌어.
머리를 맞춰라, 한 방이라.
어, 됐다!
오케이.
고고.
아, 못 맞춰, 그냥. 아, 야, 나 죽었다. 쏘리. 아, 야, 야, 왜 죽냐? 아고야, 뭐하냐?
괜찮아.
뭐하냐?
잘 될 거야.
게리야, 기다려. 가만히 있어, 게리야. 너 가만히 있으면 내가 깨줄게.
네!
아, 이제 목숨 없어가지고 죽으면 안 돼요.
내린 다음에 총, 총 들지 말고 주먹 들어요.
갑시다. 가자, 가자.
주먹 든 다음에 걸어요, 걸어요, 걸어요. 저 경찰처럼.
가자. 모자 없어졌다.
그런 다음에 저 따라와요, 저 따라와요.
뛰면 안 돼?
아, 뛰, 뛰면 걸려요, 뛰면 걸려요.
짜증! 짜증! 아파.
야, 내가 아무리 봐도 나 경찰같이 안 생겼어.
가자.
저도, 저도 마찬가지예요. 저 눈도 마주치면 안 돼요, 눈도 마주치면 안 돼요.
게리 어딨냐? 길 근, 게리 근처에 없어서 안 탔는데?
네!
아, 이제 곧 갈게요. 금방 가요.
개리 태우고 가야지.
망 볼까?
개리야, 여기 타.
아니야, 나와요, 나와, 나와요.
타, 타, 타.
아, 누가 총 쏴요!
타, 타.
아니, 눈도.